여러분 감사합니다. 국민의힘 강남갑 국회의원 태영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4월 27일 판문점 4.27 선언이 나온 지 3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지난 3년간 이 대한민국에서 이 한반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난가를 우리 한번 되새겨보면 지금 이 나라가 어디까지 와 있는가를 우리가 잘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으로부터 3년 전인 2018년 4월 27일 판문점에서 김정은과 문재인 대통령은 그야말로 비핵화가 아닌 쇼를 위한 쇼를 하고 우리 국민들 앞에, 전 세계 앞에 김정은이가 이제부터 핵무기를 철폐할 것이라느니 또 김정은에게 비핵화 의지가 있다고 하면서 대대적인 평화설을 벌여왔습니다. 그때로부터 3년이 지난 오늘 우리에게 되돌아온 것은 더욱 증강되고 우리 국민의 생명 안전을 위협하는 북한의 강화된 핵 능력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아직도 김정은에게 분명히 비핵화 의지가 있다고 우리 국민들의 눈을 흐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바이든 대통령을 향해서 싱가포르 합의를 계승하라니 또 실패로 끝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이어갈 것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지난 3년간 이 땅에서는 김정은에 의하여 남과 북의 공동연락사무소가 폭파되고 또 우리 공무원이 북한군에 의하여 피살되고 그의 시신까지 불태워지는 이런 참담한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북한에서 우리 대한민국으로 온 2명의 5분은 이 나라에 도착한 첫날부터 우리 정부는 우리 국민으로 바라보지조차 않았다고 합니다. 이런 참담한 현실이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3년간 만들어온 북한인권법은 완전히 사문화되어 북한인권재단은 출범조차 하지 못하고 있으며 북한인권대사도 나오지 못하고 있는 이런 참담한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더는 이러한 사태를 수수방관하지 말고 전체 국민들이 일치 단결해서 빨리 이 문재인 정부를 퇴진시키고 이 땅에 진정한 그런 인권이 보장될 수 있는 나라를 우리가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길만이 북한의 김정은 정권 하에서 지금 신음하는 북한 주민들을 하루빨리 해방하고 이 땅에 진정한 평화를 가져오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